화창한 유월의 어느 날, 오늘은 특별히 도시락을 싸서 나왔어요. 바로 간단하지만 중독성 있는 스팸 마요 주먹밥이랍니다. 한 입에 쏙 동글동글 먹기 좋은 주먹밥. 짜지 않고 건강하게 조리해 부담도 줄였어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
우와, 진짜 음. 맛있다.
준비물은 집에 있을 법한 재료로 간단하지만 든든한 주먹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밥, 스팸, 계란, 간장, 설탕, 마요네즈, 참기름, 김. 오늘은 스팸 라이트로 준비했어요. 기름기랑 짠맛을 줄이려고 먼저 작고 길게 썰어서 끓는 물에 잠시 담궈뒀어요. 물론 덩어리째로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더 효과적이에요. 나중에 밥이랑 뭉칠 거라서 너무 크지 않게 작게 썰어주는 게 좋아요. 계란 두 개는 소금 한 꼬집을 넣고 스크램블을 하여 준비해둡니다. 전체 간을 따로 하더라도 재료 하나하나에 기본간이 있어야 섞었을 때 맛이 훨씬 살아나요. 이 주먹밥의 비법은 바로 이 양념인데요. 간장 두 스푼, 설탕 반 스푼, 마요네즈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.
고소하고 짭짤한 맛. 바로 이거지.
밥은 따뜻할 때 섞는 게 좋아요. 재료가 고루 섞이고 주먹밥 모양도 더 잘 잡혀요. 살살 지듯이 뭉치면 모양도 예쁘고 식감도 좋아요. 너무 세게 누르면 질어지니까 주의해주세요. 더욱 주먹밥을 맛있게 하기 위해서 재료를 두 가지 추가해봤어요. 각각 날치알과 꼬들 단무지를 넣은 맛 궁금하지 않으세요? 날치알을 넣으면 톡톡 터지는 재미가, 꼬들 단무지는 짭조름한 아삭함을 동시에 잡아줘요. 재료 하나만 바꿔도 전혀 다른 주먹밥이 완성됩니다.
만약 집에 스팸이 없다면?
부드러운 참치로 대체해도 정말 잘 어울려요. 정말 고소하거든요. 제 입맛에는 꼬들 단무지 버전이 제일 맛있었고 우리 딸은 이것저것 다 들어간 종합 주먹밥이 최고라고 해요.
엄마, 응. 산발 있어?
입맛 따라 골라 먹는 재미도 쏠쏠하더라고요. 한 가지 재료만 더해도 맛이 확 달라지는 주먹밥. 간단하지만 정성은 듬뿍 담겨있는 도시락이에요.
역시 엄마 도시락은 최고야.
요리조리 한눈에 정리를 해보았어요. 여러분도 오늘 도시락에 한 끼 정성을 담아보세요. 다음에는 주먹밥만큼이나 쉽고 맛있게 할 수 있는 밀키트 요리도 준비해볼게요.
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려요. 안녕.